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문장 구조에 대해서 개념을 살펴봤었거든요. 뭐, 이어진 문장, 안은문장, 그죠? 이 겹문장 중에 대등절, 종속절, 명사절, 관형사절, 뭐, 요런 애들을 배웠단 말이에요. 근데 이 문장 구조는 사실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게 개념만 아는 게 아니라 연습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문장을 10문장 정도 갖고 왔습니다. 자, 이 10문장의 구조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지금 잠깐, 잠깐 영상을 멈추고 한번 여기에 나오는 이 문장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스스로 분석을 해보시는 거예요. 선생님 하나만 예를 들어줄게요. 한 문장만 예를 들어줄게요. 자, 산에 오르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서술어부터 찾아보는 겁니다. 서술어부터. 산에 오르다. 사람들이 많아졌다. 아, 서술어가 두 개 쓰여 있구나. 겹문장이란 얘기예요. 겹문장. 자, 그랬을 때 산에 오르다라는 문장이 요렇게 오르는, 는으로 끝나고 있죠. 는은 뭐죠? 관형사절로 만들어주는 관형사형 어미입니다. 관형사형 어미. 그래서 산에 오르는 사람, 요 명사를 수식해주죠. 바로 관형사절이 안겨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전체적인 문장은 사람들이 주어 많아졌다. 서술어. 어떤 사람들? 산에 오르는 사람들. 관형절이 수식을 해주는 이런 문장 구조를 갖고 있는 문장이었네요. 자, 나머지 문장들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구조를 분석을 해보고 조금 이따 선생님이랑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스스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셨나요? 머릿속으로 생각을 좀 그래도 먼저 해보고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문장 구조를 살펴볼 때는요. 일단 이거는 뭐 선생님의 방식이긴 한데 첫 번째는 이 사용된 서술어들을 찾아보는 겁니다. 먼저 서술어들을 먼저 찾아보고요. 두 번째, 이 안은 문장에 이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보시는 거예요. 주어 서술어로만 쓰인 문장인지 주어 목적어 서술어로 쓰인 문장인지 뭐 이런 전체적인 큰 덩어리의 구조를 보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연결 어미들을 보시는 겁니다. 이 어미가 뭐 는이 사용됐다라든지 도록이 사용됐다라든지 기가 사용됐다든지 이 어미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문장 선생님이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서술어부터 찾아보시는 겁니다. 서술어. 여행을 좋아하는 그는 어디로든 떠나기를 바란다. 자, 지금 서술어 몇 개 쓰여 있는지 찾으셨어요? 여행을 좋아하다.
그는 어디로든 떠나다. 그리고 바란다. 서술어가 세 개나 사용된 문장이네요. 자, 그랬을 때 큰 이 전체 문장을 이 안은문장이라고 하거든요. 전체 문장의 서술어는 바란다예요. 바란다. 바란다. 주어 어딨죠? 그는 바란다예요. 그는 무엇을 바래요? 어디로든 떠나 기를 바란다. 목적어가 있는 거죠. 주목 서술어로 이루어진 큰 문장입니다. 자, 이 큰 문장에 안긴 문장이 있는데요. 안긴 문장. 자, 어미를 보셔야 되겠죠? 어미? 좋아하는 관형절이잖아요. 그죠? 뭘 수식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행을 좋아하다. 여행을 좋아하는 그를 수식해주고 있는 거죠. 관형사절이네요. 자, 그리고 그는 어디로든 떠나기를 바란다 라고 했을 때 어디로든 떠나다, 떠나다. 마지막에 뭐로 끝나고 있죠? 기로 끝나고 있죠. 음이나 기로 끝나는 거, 뭐뭐함, 뭐뭐하기, 기로 끝나는 거는 명사절이에요. 명사절. 그래서 명사절에는 뭐가 붙을 수 있다고 그랬어요? 요렇게 조사가 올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조사. 네, 바로 이 를이 목적격 조사죠. 그래서 이 명사절 어디로든 떠나기는 목적격 조사가 붙어서 목적어 구실을 하는 겁니다. 어디로든 떠나기를 바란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은요. 자, 수식을 해주는 거죠. 주어를. 어떠한 그는 뭐 하기를 바란다. 목적어, 서술어. 이렇게 이루어진 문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형사절, 명사절 이렇게 안겨 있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자, 또 서술어부터 찾아볼게요. 서술어부터. 어제 내가 만난 친구는 키가 정말 컸다. 자, 이 만나다 보이죠? 만나다? 어제 내가 만나다. 친구를 만나다 하겠죠? 자, 그 친구는 키가 정말 컸다. 컸다. 자, 이게 아마 큰 이 안은 문장의 서술어일 거예요. 주어는 어딨죠? 여기 있네요. 친구는. 친구는 컸다. 그런데 이거 뭐죠? 주어가 하나 더 있네요. 키가 정말 컸다. 키가 정말 컸다. 자, 요거 잘 찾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잘 보면은 주어가 두 개처럼 보이는 게 있어요. 주어가 두 개처럼 보이는 거. 자, 이거는 서술절입니다. 서술절.
자, 서술절은 따로 이 어미가 없다라고 했어요. 어미가 없고 마치 주어가 두 개인 것처럼 보여요. 주어가 두 개인 것처럼. 하지만 요거는 이제 안긴 문장의 주어인 거고 이거는 안은 문장의 주어. 다시 얘기해 볼까요? 이건 이제 전체 문장의 주어고요. 이거는 서술절의 주어입니다. 서술절의 주어. 자, 그래서 친구는 어떠하다. 바로 키가 크다라는 이 서술어를 서술절로 표현을 해준 거예요. 자, 그래서 서술절이 끼어 있고요. 서술절. 자, 어떤 친구? 어제 내가 만난 친구. 자, 어미가 어떻게 끝나고 있어요? 만나다에 니은이 붙었죠? 그죠? 니은. 바로 이거 관형사절이네요. 관형사절은 느낌이 오시죠? 오르는, 좋아하는, 만난, 요런 이 는, 니은 이런 관형사형 어미로 끝난 애들이 관형사절입니다. 관형사절. 자, 요 문장도 이거 서술절 찾는 게 생각보다 좀 머릿속에 바로바로 안 떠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서술절이 있었다라는 거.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잔뜩 겁을 먹은 나는 손에 땀이 나도록 긴장했었다. 자, 서술어 찾으셨나요? 겁을 먹다. 손에 땀이 나다. 그리고 긴장하다라는 서술어가 들어가 있죠. 자, 긴장하다. 이 전체 문장의 서술어입니다. 주어는 어디 있을까요? 누가 긴장한 거죠? 내가 긴장한 거예요. 나는 긴장했다. 얼마나 긴장을 한 거예요? 손에 땀이 나도록 긴장을 한 거죠. 이거 뒤에 오는 서술어를 수식해주네요. 서술어를. 자, 어미도 보세요. 어미. 나다. 땀이 나다잖아요. 거기에 도록이 붙은 겁니다. 자, 뭐뭐 하도록, 뭐뭐 하게 이런 식으로 끝난 애들을 우리가 부사절이라고 얘기해요. 자, 부사절. 바로 이런 부사어가 뒤에 오는 용언을 수식해주는 경우가 많죠. 그죠? 손에 땀이 나다. 문장이 땀이 나도록 부사절로 안겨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손에 땀이 나도록 긴장을 한 거예요. 자, 어떤 나? 잔뜩 겁을 먹은 나. 자, 또 관형사절 있네요. 그죠? 이제 어미 표시 안 해도 대충 느낌이 오지 않아요? 그죠? 겁을 먹단데요. 먹다에 은을 붙여줬어요. 관형사형 어미겠죠? 나를 꾸며주는 관형사절입니다. 관형사절. 관형사절은 관형어의 기능을 하는 거예요. 문장에서. 자, 그래서 관형사절, 부사절 두 개, 두 개 찾아야 되는 문제였고요. 자, 내려가 봅시다. 자, 여기도 서술어 맞네요. 그죠? 내가 좋아하는, 좋아하다. 친구도 있다. 있다. 서술어. 그가 좋아하는, 좋아하다. 그죠? 친구도 있다. 자, 그랬을 때 이 문장은 잘 보시면은 이거 뭐 우리 문학에서는 대구라고 하잖아요. 그죠? 비슷한 문장이 그대로 나열되어 있죠. 이거 대등절이잖아요.
대등절은 나열이나 대조의 의미를 갖는 문장이 이어져 있을 때 사용되는 건데 여기에는 이제 나열의 의미죠. 나열을 알려주는 연결어미가 뭐죠? 뭐뭐하고입니다. 뭐뭐하고. 뭐뭐하고. 자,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있다. 그가 좋아하는 친구가 있다. 이 두 문장을 연결해주는 연결어미. 고가 사용됐을 때는 대등절입니다. 대등절. 그죠? 대등절. 나열의 의미가 있고요. 자, 앞에 문장 보면은 뭐 뒤에 문장도 바로 나오죠. 그죠? 자, 근데 친구가 있다. 친구도 있다. 어떤 친구? 내가 좋아하는 친구. 자, 수식해주는, 친구를 수식해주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관형사절. 지금 계속 관형사절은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자, 어미, 관형사형 어미. 여기도 관형사형 어미. 바로 보이죠? 그가 좋아하는 친구, 관형사절. 자, 그러니까 이 문장은요. 일단 두 문장이 이어져 있어요. 대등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대등하게 이어져 있고 대등하게 이어져 있는 문장 안에 관형사절이 안겨 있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있다. 그가 좋아하는 친구도 있다. 이런 식으로 관형사절이 안겨 있는 대등절을 우리가 살펴봤었고요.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새로 사귄 친구는 마음이 정말 착하다. 자, 서술어 보이나요? 새로 사귄 친구. 벌써 이거 무슨 절인지 이제 알겠죠? 그냥 바로 할까요? 새로 사귄 친구. 뒤에 친구를 수식해 주잖아요. 그죠? 네. 니은. 관형사형 어미죠. 그죠? 관형사절. 자, 그러면은 친구는 주어예요. 자, 전체 문장의 서술어 착하다 나와 있죠. 착하다. 자, 친구는 착하다. 뭐가? 마음이. 어? 친구는 주어가 있었는데 또 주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자, 이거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친구는 키가 크다. 서술절이라고 그랬죠? 친구는 마음이 착하다. 서술절입니다. 서술절. 서술절이 은근 찾기가 힘들어요. 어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주어 서술어 마음이 착하다. 이 주어 서술어의 문장이 친구가 어떠한지를 서술해주는 서술절의 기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관형사절로 수식 한번 하고 친구는 어떤 친구? 마음이 정말 착한 친구. 마음이 착하다. 주어 서술어 문장이 서술절로 안겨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전 적용해가지고 연습을 하니까 감이 훨씬 더 잘 오시지 않나요? 더 잘 와야 되는데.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동생이 쓰던 모자가 낡아서 새로 샀다. 자, 서술어 몇 개 있죠? 쓰다, 낡다, 사다. 세 개입니다. 세 개. 자, 세 개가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문장을 봤을 때, 자, 이 모자가 낡아서 새로 산 겁니다. 모자가 낡아서 새로 샀다. 이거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낡은 게 원인이고, 그래서 산 거죠. 자, 이거 대등하게, 종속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아서라는 연결 어미가 보이셔야 될 거예요. 아서. 이거는 종속적으로 연결될 때 아서, 어서, 뭐뭐 하니까, 뭐뭐 함으로 이런 애들 있죠. 바로 인과관계를 나타내어주는 종속적 연결 어미입니다. 아서, 아서. 자, 그래서 모자가 낡아서 새로 샀다. 이렇게 일단 이어진 문장 하나 찾으시면 되고요. 자, 근데 이 모자를 수식해주는 말이 또 있죠? 동생이 쓰던 모자. 동생이 쓰던. 이 과거 회상할 때 쓰는 관형사형 어미입니다. 관형사형 어미. 이 관형사절이죠. 지금 관형사절은 지금까지 본 문장이 다 있는데요. 그죠? 관형사절, 관형사절. <laughs> 관형사절의 얘는 뭐 거의 다 만나보는 것 같은데? 그지? 자, 동생이 쓰던, 던으로 끝나는 것도 관형사절입니다. 뒤에 오는 모자를 수식해주고 있죠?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떤 모자? 동생이 쓰던 모자. 모자가 낡아서 주어, 서술어. 새로 샀다. 주어는 생략되어 있고요. 뭐 동생이 새로 샀겠죠. 그죠? 뭐 내가 새로 샀을 수도 있고. 아무튼 주어는 생략되어 있고요. 새로 샀다. 낡아서 새로 산 거죠. 인과관계로 종속적으로 이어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는 초등학교 시절에 놀던 운동장을 자주 찾았다. 자, 서술어 보이나요? 놀던, 찾았다. 자, 전체적인 그 서술어는 찾았답니다. 누가? 그가. 주어. 그는 찾았다. 무엇을 찾은 거예요? 운동장을 찾았어요. 목적어. 그죠? 목적어. 운동장을 찾았는데요. 자, 어떤 운동장인지가 지금 관형사절로 또 안겨 있잖아요. 초등학교 시절에 놀던 운동장. 맞나요? 이제 관형사절은 뭐 자다가도 찾을 수 있겠는데?
초등학교 시절에 놀았다. 놀던. 과거 회상이죠. 그죠? 놀던 운동장. 자, 그래서 수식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는 운동장을 찾았다. 어떤 운동장? 초등학교 시절에 놀던 운동장. 얼마나 찾은 거예요? 자주 찾았다. 자주는 뭐예요? 이건 부사어죠. 부사. 부사어. 문장 성분으로 얘기하면 부사어. 자주 찾았다. 자, 두 문장이 남았습니다. 두 문장. 자, 이 두 문장은 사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라고 해야 돼. 바로 이번 23학년도 수능에 기출된 문장이에요. 기출된 문장. 원래 보기에 한 4가지 정도 문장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선생님이 그래도 같이 한번 연습해 볼 만한 문장을 두 개를 갖고 온 겁니다. 자, 이거 수능 기출이에요. 수능 기출. 자, 수능에 나왔던 문장이고요. 이 문장도 문장 구조와 문장 성분을 물어봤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틀렸어요, 친구들이. 자, 보겠습니다. 자, 나는 내 친구가 보낸 책을 제 시간에 받기를 바란다 라고 했어요. 자, 서술어 찾아야 되겠죠? 보내다 있네요. 보내다. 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바란다. 하나 더 찾아야 돼. 제 시간에 받다. 받다. 자, 세 가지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바란다 서술어예요. 누가 바라는 거죠? 내가 바라는 거예요. 주어 찾았죠? 그죠? 주어. 나는 바란다. 무엇을 바라는 거야? 여기 목적어 있네요. 를. 목적격 조사. 받기를 바란다. 이게 안겨 있다라는 것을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자, 바로 좀 큰 덩어리가 안겨 있는데요. 요렇게 묶으셔야 돼요. 나는 무엇을 바란다. 크게 묶어줍시다. 내 친구가 보낸 책을 제 시간에 받다예요. 내 친구가 보낸 책을 제 시간에 받기를 바란다. 자, 목적어구가 굉장히 길지요? 그죠? 자, 기로 끝나고 있어요. 기. 기로 끝나는 건 뭐? 명사절. 이 명사절에 를이라는 이 목적격 조사를 붙여준 거 아니에요. 목적격 조사를 붙여줘서 바로 이 안긴 문장이 목적어의 기능을 하는 겁니다. 목적어의 기능. 나는 무엇을 바란다? 내 친구가 보낸 책을 제 시간에 받기를 바란다. 요렇게 일단 크게 하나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근데 서술어가 하나 더 있었잖아요. 이건 뭐야? 이건 또 안겨 있는 거야. 안쪽에. 또 안겨 있는 거야. 자, 바로 책을 제 시간에 받단데요. 책을 제 시간에 받다. 어떤 책? 내 친구가 보낸 책.
자, 명사절 안에 또 하나가 안겨 있네요. 그게 뭐죠? 보낸 책. 뒤에 오는 명사 수식해주죠? 바로 관형사절이에요. 관형사절 진짜 많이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내 친구가 보낸 책. 그 책을 제 시간에 받기. 명사절, 그죠? 명사절에 목적격 조사 붙었으니까 이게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요만큼이 전체 문장의 목적어예요. 그래서 나는 내 친구가 보낸 책을 제 시간에 받기를 목적어 바란다. 서술어. 어렵죠? 그죠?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수능에서 요런 정도의 문장이 나오니까 이런 문장, 문장 구조를 분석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자, 나는 테니스 배우기가 재미있다고 친구에게 말했다라고 했어요. 자, 몇 개 있을까요, 서술어? 재미있다. 말했다. 하나 더, 하나 더. 배우다. 그죠? 배우다 찾아야 돼요. 배우다. 자, 일단 전체 문장을 볼게요. 말했다, 서술어. 누가 말한 거예요? 내가 말한 거예요. 그죠? 나는 말했다. 무엇을 말했는지 나와야 되는데요. 자, 목적어로 나온 게 아니라 뭐뭐 했다고. 고. 고로 끝나네. 고. 이 고가 뭐지요? 인용격 조사잖아요. 라고, 뭐뭐 했다라고, 뭐뭐 했다고, 뭐 이런 거 있죠. 자, 바로 내가 말한 거예요. 내가 말한 거. 테니스 배우기가 재미있다. 이렇게 내가 얘기한 거예요. 내가 얘기한 거를 지금 인용한 겁니다. 자, 이 고, 라고 이런 인용격 조사가 붙어 있으면은 얘는 인용절이에요. 인용절. 자, 그래서 내가 이야기한 것을 인용해 놓고 이것을 친구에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친구에게는 뭐 부사어죠. 부사어. 뭐 써줄까요? 부사어고. 자, 그런데 이 인용절 안에 하나가 더 안겨 있는 거예요. 하나가 더 안겨 있습니다. 뭐예요? 뭐가 재밌다고? 이거 서술어지. 재미있다. 뭐가 재밌어? 테니스 배우기가 재밌어. 가. 주격조사잖아요. 안에 또 안겨있는 문장. 뭐예요? 또 안겨있는 문장. 테니스 배우기, 기, 기로 끝나죠. 뒤에 오는 어미를 보라고 했죠. 그죠? 테니스 배우기, 음기 이렇게 끝나는 거 우리가 명사절이라고 했습니다. 아, 테니스를 배우다 라는 문장이 테니스 배우기 명사로 사용이 되었고 명사 뒤에는 뭐가 붙을 수 있다?
주격 조사가 붙을 수 있다. 그죠? 자, 그래서 테니스 배우기가 재미있다. 서술어. 요렇게 또 한 문장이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 문장이 뭐뭐 했다, 고, 고. 인용절로 또 안겨 있는 거예요. 또 안겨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말했다. 뭐뭐 했다고. 인용절, 뭐. 테니스 배우기가 재미있다. 명사절. 그래서 인용절, 명사절 두 가지를 다 찾아야 되는 문장이었습니다. 자, 밑에 두 개가 수능에 기출된, 실제로 기출된 문장입니다. 자, 그래서 문장 구조 연습 10개 정도 해봤어요. 10개 정도. 자, 10개 정도 해봤는데, 뭐, 관형사절은 뭐 거의 다 나오네요. 그죠? 관형사절. 자, 그래서 관형사절, 명사절, 뭐 부사절, 서술절, 마지막 인용절까지 모든 안긴 문장은 다 찾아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진 문장 뭐 있었죠? 두 가지. 대등절, 종속절. 뭐뭐 했고, 뭐뭐 아서, 어서. 자, 이런 식으로 대등절과 종속절도 찾아봤습니다. 자, 그래서 문장구조 연습을 한번 해봤고요. 자, 이걸 바탕으로 앞으로 나오는 여러 예시 문장들도 여러분들이 구조를 분석할 수 있게끔 문법 개념을 공부하고 적용하는 것까지 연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